오케스트라와 달리 기타는 여러 사람이 함께 연주하기가 어려운 악기인데요. 180대의 기타가 한꺼번에 연주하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충주의 17개 기타 동아리 회원들이 크리스마스를 맞아 감동의 선율을 준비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합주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저마다 다른 음색을 품은 기타들이 하나의 음으로 숨을 고릅니다. 충주의 17개 동아리, 짧게는 몇 해, 길게는 반평생을 6줄과 함께해온 이들입니다. 그러나 180명이 한 무대에 서기는 모두에게 처음입니다. 쉬운 곡을 골랐지만 박자를 맞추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앞줄에서 튕긴 음이 뒷줄에 닿기까지 소리는 이미 한 박자를 지나갑니다. 넉 달을 준비했습니다. 마주 앉을 공간조차 마땅치 않았던 이들은 손가락에 굳은 살을 찍어 올리고 연주 영상을 공유하며 보이지 않는 선율의 끈을 이어왔습니다.
자주 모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이렇게 카톡방 같은 SNS를 활용해서 문제를 좀 해결했었습니다.
방 안에서 홀로 튕기던 소리가 무대 위 180개의 울림 속에 스미자 벅찬 전율이 찾아왔습니다.
정확히 셈여림이나 뭐 높낮이나 이런 걸 맞춰야 되는데 그런 걸 같이 해서 이렇게 잘 완성이 됐을 때 성취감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어요.
클래식 기타의 영롱한 선율 위로 통기타의 묵직한 리듬이 내려앉고 결이 다른 두 음색이 하나의 화음으로 포개집니다.
클래식과 포크가 만나는 기회는 저도 10년 이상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처음입니다.
애초 100인의 기타 페스티벌로 기획했지만 누구 하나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문을 두드린 손길 모두 받아들이자 연주자는 어느새 180명이 됐습니다.
180명 연주자가 한 무대에서 연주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오케스트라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합창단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180개의 손끝이 빚어내는 감동의 공연은 성탄절 다음 날인 모레 오후 5시 충주시 문화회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